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 복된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으로 소망은 떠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하란이라는 지역에 잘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친척 본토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서 창대케 할 것인데 내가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이 고민 고민하다가 그의 고향을 떠나서 순종했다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그곳을 바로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브라함은 지금 나이가 칠십오 세의 고령입니다. 작은 나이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땅이 비옥한 땅이고 안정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웃들과 관계를 잘 맺고 있는 아브라함이 지금 어디를 가서 다시 시작한다는 말입니까? 당시에 먼 길을 떠나는 것은 위험하고 죽음을 각오해야 될 그런 일입니다. 이곳에서 아브라함이 죽는다면 아브라함 혼자 죽습니까? 아브라함의 온 가족과 식솔들도 다 죽을 수 있는 위험한 일입니다. 이 일을 생각하면서 고민 고민하던 아브라함은 이런 독백의 기도가 나왔을 것 같아요. 하나님, 참 답답도 하십니다. 땅을 주시려거든 이곳에서 저에게 주시지 왜 고향을 떠나서 나로 하여금 위험한 길을 가게 하십니까? 이런 기도가 나왔을 법합니다. 믿음과 소망이 있는 사람도 자기의 안정된 삶을 놓고 위험한 길을 떠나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떠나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을 골탕 먹이고 힘들게 하기 위해서 떠나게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순종하면 큰 복을 받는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에 현실을 보자, 환경을 보자 결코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니까 아, 맞아. 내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셨지. 그렇게 하면서 용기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가보자. 비록 나의 재산이 다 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설사 내가 가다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순종하고 가자. 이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결단하자 이게 웬일입니까? 일이 술술 풀리는데요. 일단 자기 재산 정리하는 것이 순조롭게 잘 됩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들에게 가서 내가 이렇게 떠나야 되겠다 얘기를 하니까 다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출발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위험한 일 당하지 않고 강도 만나지 않고 안전하게 여기에 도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녀들을 떠나게 하려는 것, 그것은 고통을 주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이 소망을 갖고 떠나면 그 자녀들을 자신의 품에 안고 보호하고자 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자녀들의 삶에 개입하셔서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소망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은 떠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황을 보면 안정된 삶을 버리고 결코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에게 용기가 생깁니다. 지금의 안정된 삶을 두고도 심지어 죽음까지도 이기고 떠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그것의 원인은 소망과 믿음이 바탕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위험한 곳으로 결코 떠날 수 없을 때 그것을 떠날 수 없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소망은 떠나는 것이고 또 소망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좋은 차가 많이 나옵니다.
벤츠, 포르쉐, 뭐 우리나라에도 에쿠스 여러 가지 좋은 차가 있는데 이 좋은 차가 갑자기 움직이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차는 고물덩어리, 쇳덩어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절대 유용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소망은 떠나는 것이고 움직일 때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에 따라서 순종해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떠났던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물질적인 축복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하란에서 있었던 것보다도 더 큰 재산을 모으는 부의 축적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과 교통하며 깊은 관계를 맺게 되고 믿음의 아버지라는 정말 존경받는 이 자리에 자리매고 앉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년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소망과 비전, 꿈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향하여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떠나십시오. 출발하십시오. 안정되고 편한 자리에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떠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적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복을 내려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소망을 갖고 출발하는 사람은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그 뜻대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묵상하며 믿음으로 떠나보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주인공들이 반드시 될 줄 믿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그 가사대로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소망을 가지고 떠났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큰 복을 받고 믿음의 조상이 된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향하여 어렵고 힘들지라도 떠나는, 움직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